시와 씨, 이승열의 세계음악기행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이브쇼 시작하기 기다리시면서 질문을 몇 개만 준비했습니다. 편하게 대답해 주세요. 가수가 되시고 싶으신 것을 언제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2005년도 가을에 홍대 앞에 클럽 공연을 보러 갔다가 그날 공연하시던 뮤지션이 너무나 행복하게 노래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노래하면서 저런 표정, 행복한 표정 짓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처음으로 무대에 서는 사람이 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럼 요즘 음악을 쓰실 때 영감을 어디에서 얻으세요?
살면서 만나는 사람과 제가 겪는 일들, 읽는 책, 영화 그런 것들이 다 저의 노래에 영감이 되어주는 것 같아요.
네. 데뷔하신 10년 이상 돼서 그동안 하신 노래 중에 어떤 노래를 제일 좋아하세요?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사실 그때그때 바뀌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은 나를 찾으려 했던 건이라는 노래가 가장 좋은데요. 이 노래는 얼마 전에 디지털 싱글로도 발매되고 또 4집 CD로도 냈던 노래이고요.
음.
이유는 그냥 현재의 제 마음과 제일 가까워서인 것 같아요.
아, 네. 2010년에는 CD가 나왔을 때 믹싱, 마스터링, 앨범 자켓 디자인, 인쇄, 페달까지 모든 일을 혼자서 하셨다고 들었어요.
2010년에요?
네.
아, 네.
아, 요즘은
아니 근데 2010년에는 아니에요. 그 앨범 디자인만 제가 하고요.
아,
녹음이나 이런 과정은 다 다른 감독님들과 또 프로듀서도 따로 있었고, 그랬었어요.
아, 네. 그럼 요즘은 어떻게 하신가요?
네.
요즘.
요즘은 사실 그동안은 편곡자분도 따로 모시고 프로듀서분도 따로 모시고 그렇게 음반을 만들었었는데 이번에 작년 가을에 냈던 4집 음반 그리고 지금 활동하고 있는 노래들은 제가 편곡하고 프로듀싱하는 과정 거쳐서 음반을 냈어요.
음. 아, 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TMI 좀 알려주세요.
네. 네. 어떤 TMI가 좋아요? <laughs>
다 괜찮아요.
TMI는 재밌어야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재미.
<laughs> 아, 그거요? 아, 저 오늘 라디오 출연하는데 무려 2명의 스텝이 같이 왔거든요. <laughs> 근데 이유는 저뿐만 아니라 저와 같이 일하는 분들이 이승열님 팬이어가지고 <laughs> 꼭 오고 싶다고 혼자 와도 되는데 굳이 같이 온다고 해서 왔는데 이것도 TMI가 될까요? 네.
네네네.
<laughs> 제 주변에 오늘의 DJ 이승열님의 팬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혼자서 자꾸만 키워가는 걱정, 새 이름 있다면 다시 태어난 듯이 새로운 시간을 새롭게 살 거야. 새 이름만 있다면 다시 태어난 듯이 새로운 시간을 새롭게 살 거야. 갖고 싶어 새로운 이름, 다르게 살아보고 싶어. 이제부터 만나는 사람은 새 이름으로 부르게 될 거야. 만약 내가 시간을 돌려 모든 선택을 다시 한다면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시작하는 듯 새롭게 눈을 크게 뜨고 여기저기 자꾸 휘둘러 살펴봅니다. 저 멋진 사람은 또 어디로 가는 걸까요? 수많은 이들 오고 가는 거리에서 보면 다들 어디로 가는지 잘 알고 있는 것 같아. 정말로 사랑을 하고 싶어. 아무런 의심 없이 요란한 마음 없이 부끄러 감추지 않고 잃을까 멈추지 않는 뜨거운 마음을 나에게 주세요.